잠깐만, 난 버프 캐릭이라고. 난 생존기 없단 말이야, 지금.
<laughs> 봅시다.
심지어 핑 튀어요.
외국인,
살인마는 핑이 지금 98, 30, 뭐 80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한국 살인마는 아닙니다, 일단.
뭐야, 이
일본이에요, 일본에.
흑누나는.
일본에.
일본, 예.
아, 여기 선물이요. 이거 받아가요. 여기 약품 있어요.
이거 뭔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봅시다.
그거 위험할 때 써요.
아.
너스네.
너스의 직처에 늪지대.
너스 내 앞에 있네. 깜짝이야.
오케이.
씨.
그럼 안전하니까 발전기 돌리고 있을게요.
와. 쫄았네. 아, 나 살인마이라.
일단 2층 까마귀 울었으니까 2층 갈까요, 그냥?
그러죠.
저는 2층에 있습니다. 너스 풀퍽을 위하여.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렇죠.
지금 너스 지금 판매도 없었어.
다들 이제 뭐 편지나 뭐 이런 점소 포릭은
아, 누가 뻥튀기 했어. 아, 누구야?
기무치나 기무치.
아, 아,
와, 내가 걸렸어.
저분 빼야 되겠죠, 아무래도. 자, 과연.
아, 뻥. 뭐야, 저거. 아, 불토템인 줄 알았어. 아유, 시끄럽게.
쉣.
아, 자꾸 왜 터트려? 아, 아, 왜 자꾸 터트려?
<laughs>
이브링크, 이브링크.
아, 쉣. 왜 안 들려?
이브링.
띵 하는 소리가 왜 안 들리지? <laughs>
저 그냥 계속 뛰고 있어요, 어글.
오케이, 오케이.
자일이 없어서.
자, 웬만한 생존 말하면은 한 발전기 한 2개 돌아갈 때까지 어그로를 끄는 거죠, 보통.
저 놓친 것 같아요.
오케이. 헬팟의 전조가 보인다. <laughs>
와, 심지어 내가 리더 3렙인데도 지금 발전기 속도 봐, 지금. 와, 엄청 느리네.
타나토피아 때문에. 타나토포비아 때문에. 타나토포비아가 굉장히 강력하네, 이게.
돌려, 돌려, 끝까지 돌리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참고로 너스니까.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돌려요. 끝까지 돌려, 끝까지 돌려요. 오케이, 오케이.
드르판 인간.
<laughs> 오케이.
먼저 갑니다.
각 나왔죠? 오케이.
진짜 각 나왔네.
끝까지 돌려요.
야, 바로 직접.
직접 때렸죠? 예, 올.
드르판 인간.
<laughs> 자, 여러분들, 폭스님 이제 한번 딱 세고 계셔주세요. 폭스 한번 죽었습니다. <laughs> 잘하시면 광속 탈락 하는 걸 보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어? 아, 내가 부상이라 그렇구나.
아, 일단 내가 봐줄게, 한번. 야, 한 명 직천데 나한테 한 거야?
와우, 다행이다. 다행이다.
퍽 알려드릴게요.
아, 근데
사슴, 너스콜, 타나토, 그 다음에 섀도우, 끝.
섀도우.
애드온은 뭐야, 헐떡임? 헐떡임에다가 싸구려 패치? 이건데?
아, 헐떡임이면 그거네. 그 블링크, 그냥 최대 거리 높였네요.
3개.
그렇다.
갤럭시님 감사합니다. 갤럭시님 그렇게 계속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와처님 바로 누웠네요.
반가워요. Andy 7700.
앤디님 반갑습니다.
아이, 전 자일이 없어요. 자일이 없어.
반가워요. By
나는.
싸이님도 오늘 와주셨네요. 감사합니다.
6910.
아, 오늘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200, 아니, 점수 몇 점이야? 2000, 2200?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저도 곧 따라갈게요.
아, 진짜.
<laughs>
너무하네.
지금 아마 한 두 판 뒤면은 선수 교체가 이뤄질 것 같거든요.
응?
예, 혹시 시청하실 분 있으시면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폭스님, 제가 실험한 애드온이 있는데요.
네?
그거 알려드릴게요. 그거 쓰면은 마이크 심장 소리가 안 들려요, 그냥.
<laughs> 아, 너스 있는데 나를 봤나?
<laughs> 아, 괜찮습니다.
날 봤나?
저는 덫구라서.
좀 덥고 좋은 거 알려드릴게요.
자, 다시 이제 캠핑하러 가죠.
덧버그.
그러면 옆으로 가죠.
아니, 괜찮아요. 저 덫구 직처 오퍼링만 지금 10개 있어요.
<laughs>
아니, 원래 직초 offering은 라스트 직초 offering으로 써주는 거예요. 그것만큼 굴욕도 없죠.
라스트도 5개인가 있는데?
자, 구했죠? 봅시다.
한 명도 4개인가 있고. 덫구 제가 원하는 퍼그 지금 세팅을 해놔서.
어우, 김우친남님 누우셨네요. 이거 왠지 한 명만 살각인데 이거?
이거 위험한. 저 힐이 필요하다.
이런.
<laughs> 야생에서 살아남는 법은 팀원을 파는 겁니다.
이런, 이런.
<laughs>
그래서 날 파는 거야? 끝까지 준비해놓고서 쓱 빠져놓고.
아니,
야, 배신의 아이콘에, 배신의 아이콘. 믿을 사람이 아니네.
결국은 제가 그거 돌렸잖아요. <laughs>
제가 가벼운 한마디 해드리죠. 저 죽으면 살인마 됩니다.
이분들 무서워.
여기 지금 살인마 네임드 2명 있어요, 지금. <laughs> 생각 잘하세요.
<laughs> 보자 보자. 아, 걸렸죠? 그냥 모래라 모르겠다. 시계입니다, 시계.
아, 구하신 거구나.
시계입니다.
나는 뭐.
아, 걸로 안 가? 난 아니야. 나만 아니면 돼. 시계 발동됐고, 김우진님 곧 누우시겠네요.
안녕히.
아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야, 근데 블링킹 하는 사이에 판자 내리니까 살인마 기절해서 1000점은 없네요.
재현씨님 반갑습니다. 어? 어? 재현씨님? 재현씨님이 그분 아니신가요?
재현씨님 계신다고요? 요즘 배그한다고 들었는데.
재현씨님이요?
맞나? 저도 그분 배그 방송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네, 저 반갑습니다. ISN 코코님 살려주고 5초 뒤 바로 누움. <laughs> 이번에 또 살려주면 또 5초 뒤에 누울 수도 있겠죠? 봅시다. 살인마가 근데 계속 근처에 있어가지고 뭐 데자뷰인가 이거?
잠깐만, 살인마가,
2층에 보고 있네요. 2층에서. 와, 이거 어떻게 봤대? 일단은 구할게요. 일단은 뭐 제가 누워야 될 것 같으니까 이번에. 오씨! 뒤접당했네 이게?
우리 살인마 저기 같은데?
이게 뒤접당했네?
살인마 중국인 같은데? 프로필 사진이 중국어인데요?
<laughs> 중국인인가? 아, 핑 체크를 하고 할 걸 그랬나요? 아, 지금 내가 핑 테스트기 쓰고 있긴 한데 핑 100인 거를 모르고 그냥 시작해버렸네요. 봅시다. 기무치남님 즉사이시고요.
망했다.
저한테 오고 있거든요. 저 너스 콜링이라서 내가 강제 탈출인데 강제 탈출할 수 있나? 안 돼!
아이고.
힐하고 있어, 힐하고, 힐하고 있어, 힐하고. 강제 탈출 성공할 거야, 성공할 거야. 근데 갈고리가 너무 앞인데?
야, 이거 실화야?
반가워요.
다 눕는 거야?
NDM 2210.
아, 버그.
아, 하지마, 하지마. 그런 거 하지마, 좀. 그런 거 하지마.
역시 늪시대.
아, 그런 거 하지마. 그런 거 하지마, 제발.
더럽다.
아, 걸렸어. 아, 매질당한다.
때리네.
와, 킨드레드 낀 거 봐.
지렁이 파티. 그러니까 킨드레드에다가 시계에다가 강제 탈출에다 꼈는데
현자다! 현자다!
마지막 아씨. <laughs> 되게 치사하네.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오케이.
<laughs> 아, 아쉽다.
아, 1초 나이겠다.
우리 그럼 다 같이 한번 죽었네요 그러면. <laughs> 어이구, 시작부터 너스 직접 만났어.
와천님 사망.
<laughs>
아, 저는 누가 이 페이지 보내주셨더라고요.
자,
내가 죽으면 기무친남이니 혹시 개구로 나가나? 일단 죽어볼게요 일단.
개구 찾았어요? 아니, 못 찾았어. 아직 개구 못 찾았어.
반가워요.
김치님 못 찾았어. 못 찾았어.
이현세 104.
연세 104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1대1대1 해봐. 그러니까 완전히
야, 결국 찾았어.
결국 4명이 다 죽었네요. 아, 잘한다. 누구야? 빅피쉬? 빅피쉬?
중국인 친구.